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심판과 세례와 영생의 관계. <clears throat> 한번 더 고백합시다. 심판과 세례와 영생의 관계. 세상 사람들이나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할 때의 우리의 생각이나 동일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듣기 싫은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바로 내가 죄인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한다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쩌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런 어떤 인정을 하기는 더더욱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의 은혜 앞에 서게 되고 예수를 제대로 만나게 되면 누가복음 5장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그가 가졌던 고백처럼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너가 이런 죄를 지었다고 죄의 그 제목들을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살아서 되겠냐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그의 두 배에 가득 채우는 그 물고기의 관심보다는 이제는 내가 주님 덕 보면서 편안하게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보다 그가 가졌던 고백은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만큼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이. 여러분, 그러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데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은 내가 짓지 않는 죄를 내가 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굉장히 억울한 것이 있으면 그것은 내가 짓지 않는 죄에 대해서 누명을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명을 벗기 위해서 10년, 20년 그렇게 긴 시간을 법정 싸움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죄를 인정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데 다른 사람의 죄를 짓지 않는 내가 그것을 품는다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단순한 이것이 1년에 한두 번 하는 그런 어떤 제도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어떠한가, 그분은 의인이면서도 자신이 죄가 없으시면서도 오늘 나의 죄를 품으셨습니다. 수많은 누명을 쓰고 또 잘못된 말을 들으면서도 묵묵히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생과 세례와 그리고 심판의 관계는 다 죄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왜 서는가? 그것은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기 때문인 것이요. 그리고 이 세례라는 것은 죄 씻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죄 씻음은 오늘 하나님의 그 영생의 길에 서게 되는 그런 은혜와 자격을 우리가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우리가 그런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이죠 라는 고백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표현하든 표현하지 않든 인생의 한 측면에서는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나는 그래도 저 사람보다 낫다. 나는 저 사람만큼은 아니다. 그러면서 보이지 않게 내 안에 의를 품을 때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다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정말 죄로 죽었던 나, 하나님의 그 저주의 심판 앞에 서야 될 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세례를 통해서 죄 씻음을 받게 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게 되어진 것도 감사한데, 영원히 사는 영생의 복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이 귀한 진리를 가슴에 품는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 이 죄는 인간 스스로가 해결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아무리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또 세상적인 어떤 사회법으로 잘 살았다 할지라도 근본적인 이 죄의 본성은 이 땅에 인간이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요. 그러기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그 아들을 보내주셨고요. 특별히 여러분, 성경 66권을 압축하고 또 압축해서 한 구절로 말씀을 드린다면 그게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심판과 세례와 영생은 무엇과 관련이 있는가? 구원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의 구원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 절에 모든 진리가 담겨져 있고 이 말씀 한 절에 모든 우리를 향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사랑의 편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구원과 관련이 있을 때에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이라는 것은 그 구원의 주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누가 주관하는가? 사람이 주관하지 않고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이 구원의 주체가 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세상을 할 때 이 세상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코스모스, 즉 이 땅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을 믿는 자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여기에 이 세상이라는 것은 바로 구원의 대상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대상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말하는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유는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라는 것이 구원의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줄 만큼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도 하기도 하지만 기억 못하는 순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송가의 그 고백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다라는 그것이 솔직한 우리의 고백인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사랑의 넓이와 크기와 깊이는 알 수 없지만 가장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의 그 측정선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구원의 이유인 것입니다. 그리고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할 때 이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의미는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신 이 구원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를 여기 믿는 자라는 것은 바로 구원의 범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구원의 범위는요, 이단들이 얘기하는 14만 4천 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는 무한할 수 있습니다. 숫자는 제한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은 누구에 의해서, 제도에 의해서, 숫자에 의해서 제한되는 그런 숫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는 자마다라는 것은 제한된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구원의 범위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라는 것은 구원의 즐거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시는 그 구원의 즐거움은 비록 우리가 죄인이지만 이 땅에서 저주와 그리고 이 땅에서 죽음으로 끝나게 하는 것이 그분의 기쁨이 아니라 멸망하지 않는 것이 그분이 가지시는 기쁨이라는 것이요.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땅은 딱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눠지게 되어 있는 것이. 오늘 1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말씀 시작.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 여러분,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기준은 사람들을 분류할 때 이렇게 분류합니다. 학력이 어떠한지, 소유가 어떠한지, 그리고 집안 배경이 어떠한지. 그러나 그것은 이 땅의 어떤 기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딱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 그리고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심판을 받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학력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또 어떤 경제력이 없거나 그리고 사회의 어떤 윤리와 도덕적으로 덜 깨끗해서가 아니라 딱 한 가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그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은 멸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 때 오늘 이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백성들이 영생을 얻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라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여러분, 이 <clears throat> 짧은 한 절 안에 모든 진리가 압축적으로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죽음이 아니라 심판이 아니라 영생이라는 것을 <clears throat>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히 하나님과 산다는 것이. 그러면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많은 이렇게 장례를 인도하면서 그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이 땅에 우리가 빈손으로 왔기 때문에 결국 빈손으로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냥 빈손으로 왔기 때문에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의 끝이구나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한 가지 제 마음속에 더 묵상되는 한 가지가 있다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빈손으로 가는 이유는요, 천국은 모든 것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없는 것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우리가 이 땅의 것을 질질 끌면서 아파하면서 그렇게 가지고 갈 필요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은 저와 여러분 안에 인생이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것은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 세상 종교도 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빈손으로 가는 것은 하늘의 모든 것을 주님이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인 것이. 그래서 우리가 빈손으로 가도 천국의 복락을 누리는 자격이 우리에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가지시는 우리를 향한 구원의 목적은 영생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성찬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와 사랑을 주셨는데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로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요, 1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행동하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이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길 가다 불쌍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아, 저 사람 참 불쌍하다, 이 생각은요 누구나 다 가지는 것이. 정말 불쌍한 생각이 들면 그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가던 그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그만 죽게 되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습니다. 거기 세상 사람들만 지나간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들, 특별히 또 예배를 인도하는 제사장들, 또 서기관들, 말씀을 가르치는 모든 사람들이 지나갔지만 다 불쌍하다는 생각만 가지고 그 길을 갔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마리아인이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치료해주고 그리고 숙소까지 데려다주고. 여러분, 사랑은 바로 이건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사랑에 대해서 유창하게 정리를 잘하고 정의를 잘 내린다 할지라도 사랑은 행동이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행동하는 사랑입니다. 저 죄인들이 불쌍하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독생자를 주신 것이, 그게 우리를 향한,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사랑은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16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을 지시는 것이, 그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이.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삶 가운데서도 바라보면요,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때로는 죽음의 길을 선택하고 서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해관계가 아니고 사랑의 관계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도 다시 한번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혹시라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냥 한 개 주고 한 개 받는 그런 이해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로 회복되기를, 또 그 사랑이 확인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면 책임을 지는 것이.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요, 그 목적이 분명히 있는 사랑입니다. 우리 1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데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 바로 구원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은 무엇을 말합니까? 물에 빠진 사람을 건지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그 앞에 말씀에 보면 13절부터 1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랴. 왜 들려야 하나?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 동일하게 오늘 이 신약에 와서도 이 구약 사건과 동일하게 신약에 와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목적은요, 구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살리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민수기 21장 말씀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민수기 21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21장 제가 6절을 읽을게요. 9절까지 우리 읽읍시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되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아멘. 여러분, 이 사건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해 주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할 때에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서 그 불뱀이 많은 백성들을 물어서 많은 백성들이 죽은 자가 많은지라 라고 합니다. 죽어가는 자들이 또는 죽은 자들이 이미 많게 되는 그 순간에 오늘 백성들이 여호와께 범죄함을 고백하고 이 뱀들을 떠나게 하소서. 그럴 때에 여호와께 모세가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고 그것을 보며 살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뱀은 무엇을 말합니까? 뱀은 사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단은 우리를 죄를 짓게 했던 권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대에 불뱀이 매달리게 된 것은 오늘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가 되셔서 그 십자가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약에 보면 그것을 장대에 뱀을 달고 그것을 쳐다보는 사람들은 살게 된다라고 말씀할 때에 여러분, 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는 것이, 그것이 거짓말이라도 쳐다볼 수 있을 것이에요. 왜? 거짓말이라도 한번 보자 할 것인데 여러분, 보지 못하고 쳐다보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거 한번 쳐다보지 못하겠나? 지금 내가 이런 뱀에 물려서 그 독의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나 그 쳐다보는 것이 믿음이 없으면 절대 쳐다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 말씀 보면 놋뱀을 쳐다본 적 모두 살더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우리를 이 땅에서 이용해서 또 이 땅에서 사용하고 그리고 버리는, 폐기해버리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구원해서 영생의 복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지신 우리를 향한 목적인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기시며, 오늘 우리가 죄 때문에 심판받을 우리가 오늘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 씻음의 세례를 받고, 그것도 큰 은혜인데 영원히 사는 그 복락을 누리게 하신 이 은혜를 가슴에 품고, 저와 여러분들이 삶이 피곤하고 또 힘들고 우리의 계획대로 잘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에게 이 은혜 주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라, 그리고 하나님의 믿음의 고백으로 나가는 이 복된 성찬 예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